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초보자를 위해서 돈 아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봤습니다. 컴퓨터가 늘어지면 버리고 새로 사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래된 컴퓨터는 아마 이런 SSD 없이 이런 일반 하드만 쓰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SSD만 설치해도 진짜 10배는 빨라지니까 더 이상 버리지 말고 꼭 따라해보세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본체를 열고 메인보드에 M.2 슬롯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자, 이쪽이 M.2 슬롯인데요. 이 슬롯이 없어도 2.5인치 SSD를 설치할 수 있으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아래 시간부터 따라해보세요. 이 M.2 슬롯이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설치는 그냥 이 SSD를 여기다가 이렇게 찔러서 넣고 밑에 부분을 내리고 나사를 그냥 조여주시기만 하면 끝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이쪽에 홈이 두 개라면 무조건 M.2 SATA SSD만 장착이 되고, 지금처럼 홈이 한 개라면 NVMe와 SATA 둘 다 장착이 되지만 초기 모델은 이렇게 생겼어도 이 NVMe가 장착이 돼도 인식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꼭 제조사에 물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화했을 때 모델명을 불러야 되니까 전화하기 전에 꼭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NVMe가 인식이 된다 그러면 진짜 축하드립니다. SATA는 하드에 비해 10배 빠르다고 했는데 NVMe는 SATA보다 또 10배 빠르니까 일반 하드에 비해서는 총 100배나 빨라지니까요. NVMe가 안되고 SATA만 된다고 해도 10배는 빨라지는데 체감상 크게 느껴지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구매할 때 2260, 2280 같은 모델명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그냥 사이즈입니다. 가로는 22mm 고정이고 세로가 80mm, 60mm 이런 식인데 보통은 2280이나 2260을 많이 씁니다. 제 거도 보면 가로 22mm 정도에 세로 80mm죠. 메인보드 쪽도 가로는 고정이니까 22mm, 세로는 80mm고요. 그러니까 이런 M.2 SSD를 구매하시기 전에 슬롯 길이에 맞는 제품을 사셔야 하는데 이렇게 분질러서 꽂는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요즘 거는 애초에 이렇게 길이마다 구멍이 있는 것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착했다고 끝난 게 아니라 여기다가 윈도우를 새로 까셔야 되는데 요거는 댓글 참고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2.5인치 SSD 설치 방법인데요. 방법은 이쪽에 꽂을 거냐 이쪽에 꽂을 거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하드 케이스를 볼게요. 먼저 이쪽에 파워 케이블과 SATA 케이블을 뽑아주고, 그냥 뽑지 마시고 안쪽에 버튼 같은 게 있으니까 눌러서 뽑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고정 나사를 풀고 뽑아주고, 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꽂을 건데 당연히 헐렁해서 장착이 안 되죠. 이렇게 생긴 가이드에 2.5인치 디스크를 꽂아서 이렇게 세트로 꽂아야 됩니다. 나사를 꽂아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전 일단 두 개만 꽂았는데 4개 다 꽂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쏙 꽂아주시고 이쪽도 나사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이제 이대로 본체에 꽂으시면 되는데요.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파워 케이블을 찾아서 가장 가까운 것부터 꽂아줍니다. 칩을 자세히 보시면 약간 기역자로 꺾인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서도 주의해서 방향에 맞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파워 케이블도 SSD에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에 연결된 SATA 케이블, 이거는 파워가 아니라 데이터를 전송하는 케이블이죠. 이것도 기역자로 꺾인 부분의 방향에 주의해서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당연히 이쪽 SSD에도 이 SATA 케이블을 꽂아주셔야 되는데 요거를 살 때 이게 딸려오지는 않아서 그냥 급한 대로 CD롬에 있는 SATA 케이블을 끌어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요새는 CD를 잘 안 쓰니까요. 여기를 뽑아주고 메인보드 쪽은 그냥 두시고, 자, 방금 뽑은 SATA 케이블을 2.5인치 디스크에 꽂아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처럼 꽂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나사로 고정해 주시면 끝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윈도우를 새로 까셔야 되니까 댓글 참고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쪽에다가 2.5인치 디스크를 꽂을 건데요. 여기도 그래픽카드 때문에 공간이 좁을 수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도 당연히 이걸 바로 꽂을 건 아니고 이렇게 생긴 가이드를 쓸 건데요. 이런 슬롯에 꽂는 타입이 아니라 뒤쪽 백 패널에 고정하는 타입입니다. 이렇게 꽂아서 이쪽 나사를 조이는 타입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좁아서 이쪽에 설치는 안되고 이쪽 이걸 하나 더 뜯어서 설치를 해야 하는데, 뜯는 방법은 이쪽에 십자구멍에다가 드라이버를 넣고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면 여기가 똑 하고 부러지는데 저는 떨어졌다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게요. 이거를 이제 아껴야 돼서. 자, 그럼 공간이 있다 치고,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고 나사를 네 군데에 다 조여줍니다. 저는 일단 두 군데만 했고요. 장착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포트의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있다면 케이블 장착이 안되니까 반드시 이 꽂히는 쪽의 반대 방향에 이런 식으로 꽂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겠지만 2.5인치 디스크 말고도 3.5인치 하드도 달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디스크가 준비가 됐다면 뒤쪽에 남는 슬롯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꽂기 전에 케이블부터 꽂는 게 좋습니다. 남는 파워 케이블 중에서 가장 가까운 것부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 기역자 꺾이는 부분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꽂고 SATA 케이블도 기역자 맞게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자세히 보시면 이 아래쪽에 홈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뾰족한 부분을 잘 꽂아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꽂아주세요. 아래쪽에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 나사로 고정을 해주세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여기도 윈도우를 새로 깔아야 되니까 댓글 참고해 주시고 이대로 덮지 마시고 당연히 선정리는 깔끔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몇만원 투자해서 최대 100배 빨라지는 법을 알아봤는데, 그래도 새로 사실 분들은 조립 PC 견적내는 법을 꼭 참고해서 합리적으로 짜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